와, 이거요? 쿠키 만드는 이 작업 재밌네.
아,
이 당근, 거지 같네, 이거 당근. 비싼 이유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울타리 쳐야겠네, 이거. 울타리 이제 쳐야겠다.
진짜 울타리 쳐야 된다니까요, 이거.
이거 젤리들이 미쳤네, 이거.
이거 한번 제가 볼 때는 제 땅도 그렇고 리메이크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도요, 저도.
효율적이게. 효율적이게 한번 다 뒤집어 엎어서 디자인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울타리든 해가지고 저 좀 생각이 있어요. 어떻게 할지.
저도.
오늘 뒤집어 엎기엔 중간에 꺼야 되니까.
네네.
리모델링을 좀, 예, 좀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아, 돌 많이 구해놔야겠다.
이거랑 높이 제한이 몇 가지더라?
20인가?
20,
그럴걸요? 아닌가?
한 3층까지는 되겠죠, 그래도? 저 좀 층 좀 쌓아볼라는데?
저도 층 쌓으려 했었는데, 앞 좀 높게.
예. 아우, 찌찌뽕.
무지개.
아우, 뻥찌찌.
아우, 뽕,
<laughs> 뻥치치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 왜요, 왜요?
30칸? 30칸 제한? 아직 뼈다귀 파실 분 없죠? 뼈다귀 구하러 다녀야겠다.
여기가 버섯 농장이야. 이거 몬스터 사냥 장소야 여기.
둘 다.
몬스터가 10마리가 넘게 나오는데?
먹을 게 없네. 수박이라도 먹을까? 야, 야, 가라. 아, 이거 빨리 이거 울타리 쳐야겠다, 이거 진짜. 칼. 칼 여기. 경매장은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추가됐을 때 저희랑 스카이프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추가됐을 때 그때 사용하기 위해 경매장 시스템이 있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희 방송 말고 시청자 서버가 생겼을 때 그때 여러분들끼리는 경매장을 이용해서 하는 거죠. 아, 모자 왜 깨졌어. 이거랑 지금 내가 하려고 했던 게 일단 이거 팔자. 리메이크를 머리를 써가지고
효율적이게.
예, 효율적이게 좀 해야겠네.
이게 빨리 그게 돼야 되는데.
어떤 거요?
집이 이어지게.
아, 집이 이어지게.
땅, 땅.
네.
그거 좀 늦게 걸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좀 생각을 해야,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을 다시 해야겠네요.
오히려 오씨. 긴장됐다, 씨. 오랜만에 느낀 스릴이다. 이거, 뼈다귀, 뼈다귀가. 내 거 버섯 자랐나 봐야겠다. 어머님, 돈 벌고 있죠?
예, 예.
와, 이거 삼성님 왜 이렇게 돈 잘 버시지?
어우, 깜짝 놀래라.
미소님 10만원?
저 그거 팔고 있어요. 발효된 거미는?
미소님 땅
네네네네네네네.
몇 개세요?
저 땅 5개인가?
헉, 그럼 세금만 27,000원? 27,500원?
아, 괜찮아요. 돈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똥 싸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좀비들이 갑자기 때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순간.
이상한 영상 찍는 거에서 들으면,
<laughs>
뭐, 이거 내 거 지금 이게 꺼졌나? 제 거 스마트 무빙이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어쩐지 뭔가 느린 느낌이 난다 했어.
아야.
아싸, 엔더진주.
아야.
잘했는데?
오무님.
야야야야.
달걀 파세요, 달걀?
얼마, 얼마, 얼마.
뭔가 스마트 무빙이 꺼진 게 아닌가?
얼마 생각하고 계세요, 오무님?
몇 번인지 봐야겠다.
상점에 1,000원이거든요, 상점에?
아이고야.
아이고, 선생님 죽으셨네.
어머님이 드셨어요?
예.
<laughs>
<laughs>
그런 거야. 아, 얘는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뼈다귀. 이게 다 돈이야.
양띵님, 이거, 버섯 이거 하나 더 박으신 거예요, 이거?
예, 예. 아니요, 잘한 거예요.
하나 자란 거예요, 이거?
예, 예.
아예 안 닫아놔도 자라네?
자랑스럽죠? 자랑스럽죠? 아니에요.
오, 잘하신다. 이야.
죽겠다.
오무님, 달걀, 달걀.
달걀 얼마, 얼마.
제시, 제시.
제시, 제시? 하나에 1,000원이죠.
네네네.
800원?
안 사요?
달걀 삽니다.
얼마, 얼마.
300원.
300원?
하약도 100원이기 때문에. 오케이. 하도 하니까 늘었어. 오케이. 거미눈. 좋아. 이게 왜 이래? 얘는 왜 이래? 뭘 그렇게 패고 있어? 귀신 씌었어?
휴.
나이스. 아, 너무 기뻐. 아, 너무 기뻐. 너무 기뻐.
뭘, 화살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뼈다귀도 많이, 이번엔 많이 구해야 돼. 뭐야, 몬스터. 이거 밤이 길었으면 좋겠다. 와,
검 사와야겠다, 검.
아, 저도 이거, 하나 사야겠네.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님 아이템 내가 먹겠대.
저 일부러 죽었는데.
어쩐지 아이템이 없더라.
<laughs> 근데 레벨 되게 아깝다. 레벨 되게 중요한데.
그니까. 레벨을 활용을 못하니까 아까운지도 모르는 거야.
인챈트 아예 안 하실라나 보네.
아, 그렇죠, 그렇죠. 삼성님도 못 하시지 않나?
가라, 거미, 가라.
삼성님 인챈트 하실 수 있어요?
30?
저 지금 이제 인챈트 하려고요. 책 만들고 있어요, 책.
아, 그래요? 30짜리는 못 하시죠, 30짜리.
아, 이거 약탈검 나오면 대박인데.
아니, 그럼 30짜리로 하려고요.
아, 그래요?
약탈검?
가죽 사셔야겠네. 되게 많이.
아, 방어가 다 깨졌구나. 사? 오씨. 사? 아니야.
당근 나왔다. 맞다.
돈만 많으면, 야, 이거 다이아 세트도 입을 텐데.
버섯 삽니다.
팝니다!
얼마예요?
어떤 거 빨간색 버섯, 갈색 버섯.
갈색이요.
800원에 팝니다. 800원. 경매장보다 200원 싼 가격.
딴 분 없죠? <laughs> 없죠? 삽니다.
예, 예.
예, 팝니다.
버섯이 이게 매물이 이게 별로 없어요, 이게 또.
혹시, 선생님, 정보 사실래요?
예.
정보?
아, 아니, 아니, 아니.
1,000원, 1,000원, 진짜.
아, 아니, 아니.
양낫이다, 양낫이.
대박 정보, 진짜.
아니, 아니.
이건 진짜, 진짜 대박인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면 버섯 2개 사면, 버섯 2개 사야 될 거예요, 아마. 버섯 2개 사면 내가 보너스로 정보 주지.
예. 아,
버섯은 여러 개로 시작해도 좋은데?
그니까요, 버섯은 시간이기 때문에.
아니, 아니에요. 괜찮아요?
모든 거는 여러 개로 많이 시작해야죠.
사업할 때는, 그쵸.
맞아요. 짜금짜금해서 어떻게 돈을 벌어? 크게 해야 돈을 벌지.
와, 삼성이 스켈레톤 안 죽이고 저 죽으라고 그냥
삼성이가요?
삼성이요?
가신 거 봐.
삼성이요?
삼성이요?
아니, 저도 급하다 보면 안 잡을 수도 있는 거지. 제가 꼭 잡아드려야 되나요, 선생님?
아니, 아니, 막 너무 화가 나.
와, 저기, 와, 저 지옥 갔는데 여기에 버섯 30개가 붙어 있거든요? 와.
저 죽거든요. 이 밤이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당연히 밤은 위험합니다.
오케이.
아싸, 버섯 짱 많아, 이거 다 캐. 나이스, 레벨 30도 찍었고.
오씨.
팔아야겠다, 이제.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 이 미친놈이. 오, 나이스. 다들 이제 벗고 다니시네? 오케이. 이거를 이거 바꾸고. 나이스. 완전 나이스. 하고, 어디지? 어. 어? 왜 나눠줬지? 나? 이거? 이거? 아니, 됐다. 씨, 뭐 이 새끼야.
아, 이제 돈이 온다.
뭐 이 새끼야. 이제 돈 버시는 거예요?
야, 애들이 싼다. 알을.
아, 이제 돈 버시는구나.
<laughs>
그거는 그냥 보조 수익으로 해도 될 텐데, 달걀은. 부모님 좀 되게 천천히 버신다.
저는 이게 빨리 인생게임이 시청자분들 시청자 서버 열렸을 때 어느 정도의 그 발전 속도와 막 이런 거 있죠.
네네네.
이런 거 좀 궁금하지 않아요?
네네, 맞아, 맞아. 근데 완전 궁금한데? 그거? 진짜 하루 종일 하실 것 같은데.
기대, 기대. 셧다운제도 넣어야 돼. 두 개랑 방문 넣어놔야 돼.
이거 인챈트 발라주는데 얼마예요?
5만 원이요. 뻥이고요.
얼마예요?
얼마일 것 같아요?
유치원 선생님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말도 유치원 선생님이셔.
얼마에 해요? 얼마에?
좀 비싼데, 비싼데. 레벨도 올려야 돼가지고 제가.
얼만데요?
세 레벨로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다이아 칼도 인챈트 해야겠다.
뭐라고요? 트랜포서님? 아, 트랜포.
옵티머스.
어디 가세요?
마지막 스타트를 달려야겠다.
저도.
이대로 끌 수 없어. 야! 마지막 스타트 이렇게 방해하면 곤란해.
빨리.
신속하게 없애야 돼.
아, 양띵님 여기, 저 이거 잘 썼어요. 라이터, 라이터.
미친놈들아!
네, 교환 걸게요, 교환.
가지세요. 선물이에요, 선물.
아, 진짜요?
이 아까 전에 다이아몬드 곡괭이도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게 바로 give and take?
그렇죠, 그렇죠. Give and take. 다른 분들은 할 사람이 없죠. 우리 둘만 가능한.
저희 라인 타실 분. 선착순 1명.
저요.
돼요!
저요.
<laughs>
내가 제일 빨랐어.
제가 더 빨라.
인기가 되게 많네요.
그러게요. 그냥 물어본 건데.
그러게요. 절대 껴주지 않을 건데. 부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죠, 여기.
저희 연회비 있는데 괜찮아요? 들어오실 분 선착순 1명.
네.
얼만데요?
돈 내기 하니까 또 마음이 돈 내기가 마음이 약해지셨네.
얼마 대요가 먼저 나왔어.
뼈다귀를 많이 발라서. 뼈다귀는 무조건 요런데 비료로 쓰는 게 최고구나.
<clears throat> 오, 레벨 30 했는데 살충 3이 떴네. 오, 대박.
아, 약탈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아, 약탈검 진짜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약탈검 나오면 40분 있어요? 주문 제작 한번 해볼까요? 한번 투자해볼까요? 새로운 무기, 대장장이 한번 해볼까요?
음.
아, 안 할게요.
저번에 판다 했는데 아무도 안 산다 하지 않았어요?
혹시 마음이 바뀌었을까봐. 안 바뀌셨네.
칼충 사실 분, 거미 사냥하실 때, 맞아, 양띵님 이거 거미눈 필요하시죠?
님도 하시잖아요. 님은 쓰세요. <laughs> 소문 들었는데.
어떻게 팔아버릴 수 없나 이거?
아, 이거. 나도 살충 떴는데.
하나 더 사오지 뭐 다이아몬드.
어우, 부자시네.
아, 못 사겠다, 못 사겠다, 못 사겠다.
다. 오케이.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세금 오늘 내면, 아니야, 말 안 해서 최악의 상황을 만들죠.
네.
<clears throat>
그렇죠.
뭐라? 오, 리메이크 빨리 하고 싶다.
와우, 13만원?
아, 리메이크, 땅 리메이크 3개.
저도.
땅을 팔면 솔직히, 세금 안 내도 되거든요? 근데 그 땅을 뺏길 수 있어요. 바로. 이제 8분 남았습니다. 8분.
어, 벌써요?
이제. 오씨. 우와, 씨. 오, 예. 그래, 내가 그래도 돈 잘 벌고 있네? 오, 씨, 구멍. 10만 원이면 살 수 있는데.
아, 내가 꼴찌구나.
오, 이거 되게 돈이 되네? 미소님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버시지?
저 그냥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땅굴도 갔다 오고, 여러 가지, 여기 집 앞에서 하는 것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부럽다. 이거, 뭐 효율 내고 곡괭이 한번 들고, 그러게요. 가면은, 여기 누구 땅이니? 내 땅이잖아.
이 자식이 나의 농사를 망치네, 계속, 아까부터.
이렇게 하고.
저리 가라. 가라 했다. 왜 웃지, 왜 웃지?
<laughs> 웃겨서요, 웃겨.
<laughs>
진짜 얘기하는 애 같았어.
그 활 필요 없죠, 활은. 너무 많네.
마지막 스타트 달려야 돼.
버려야겠다, 이거.
미친놈아. 소중한 쿠키 먹어야겠는데? 피 채우고 가야겠다. 아니, 팔자. 오케이. 돈. 돈 쌓이는 재미가, 너무 쏠쏠하네. 10만원 이제 모은다. 10만원. 10만원 모은다. 내일도 할까요? 안 돼요. 이사해야 돼요. <laughs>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이제 레벨 30이니까 이것도 인챈트 하면 이거 대박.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행운곡괭이 나오면 진짜 할맛 나겠다. 행운곡괭이 중고 안 파세요?
제가 써야죠, 제가 써야죠.
안 파시는구나? 마지막 스타트. 다들 마지막 스타트 잘 달리고 계시죠? 이거 세금 못 내시면 땅 뺏깁니다.
네네.
네.
땅 뺏기는데, 진짠데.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망해가는 이런 농사들 이제 손해 안 보도록 그걸 다, 알겠어.
삼성님 씨앗 파시나?
저 파는데!
씨앗, 씨앗, 합니다, 합니다. 합니다.
200원, 200원에 200원.
저 파는데!
200원에 살게요.
먼저 거래 걸면 되나요, 이거?
어머? 몇 개 사시는데요?
뭐, 닭 죽는 소리가 나.
몇 개 사시는데요?
양띵님 하세요, 양띵님.
저 20개요, 20개.
예, 그래요.
안 팔래요. 아, 아니, 팔게요.
예?
아니, 아니, 아니.
20개.
취소요. 잠시만요.
그냥 할걸.
여기요?
네. 4,000원 맞아요.
예, 예, 맞네요. 좀 싸네. 좀 싸네. 왜지? 왜 내가
그 양계장 아저씨.
야야야.
아저씨. 오, 애들 많이 자랐네요, 아저씨.
양, 어유, 애들 어때요? 알 신선해요?
예예.
얼마예요?
다갈 얼마예요?
800원이요.
어유, 애들 많이, 어유, 많이 자랐다.
아저씨, 좀만
씨앗 사실만 하네.
예, 올라가 주세요, 일단.
어유, 야, 이거 양계장 할만한데? 양계장도 하나 할까? 이거 되게 쏠쏠할 것 같은데? 저거?
후추님 왜 오셨어요?
양계장 좋아요, 양계장. 저도 하고 있어요.
그니까요.
깎아주면 안 돼요?
예?
이거 다음번에 할 게 너무 많을 것 같은데?
깎아주면 안 돼요?
이거 계획을 짜서 해야겠는데요?
안 들려요.
깎아주면 안 되냐고.
<laughs> 그 말버릇 뭐예요?
안 돼요?
응.
네, 안 돼요. 아, 700원 해드릴게, 700원.
그 뭐지? 저요, 저요, 저요.
700원?
저, 저 살게요.
저요, 저요! 저도 살래요!
11개 있어요, 11개.
11개, 저 5개요.
다 살게요!
저 5개요.
저 5개 살게요, 5개. 5개요.
700원에 제가
양계 아저씨.
장사 잘 되네.
우와, 아저씨, 저도 살래요.
장사가 잘 되네.
이거 누구한테 팔아야 되지?
800원에 다 삽니다. 800원에 다 삽니다. <clears throat>
800원에 다 산다고요? 미소님, 팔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900원에 다 삽니다.
얼마요?
900원에 다 살게요.
900원이에요?
안 사요, 안 사요.
얼만데요?
양계장 아저씨 갑자기 잘 되신다. 아, 되게 부럽다.
11개요, 11개.
부러운데?
선생님 교환 주시면 됩니다.
아, 짜증나.
되게 부럽다.
얼마인지 봐야 되거든요? 아, 저 돈이 없네.
저 살래요, 그러면.
아, 짜증나요. 아.
저한테 파세요, 저한테, 저한테.
근데 900원
아, 900원 안
제가요?
5개만 파신다면.
사요.
그 700원에 팔게요.
900원 안 사요.
예, 저요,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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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올인이요, 올인.
800원에 제가 산다 했는데.
저요, 저요.
아, 800원이요? 아, 미소님한테 팔아야겠네요.
미소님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이제 끝난다, 이제 끝난다. 세금 못 내신다.
<laughs> 미소님한테 팔아야겠.
2분 남았다, 2분 남았다.
미소님 안 오신다. 세금 못 내신다. 지금 빨리 팔아야 된다.
저 돈 있는데? 미소님 교환 걸어주세요.
네, 저 지금 제 거 지금 작업하고 있어서.
그러면 제가 700원에 사는 게 어떻겠습니까?
아, 그럼 삼성님한테 파셔도 되고, 저 다음에.
저요, 저요, 저요.
제요.
어머님,
아, 이 상도동이 없어.
저요.
나 내가 먼저 산다 했는데.
저런.
반반씩요, 아저씨.
지금 제가 매물이 잠깐만요.
5개만 살게요.
아저씨.
아저씨, 다
달걀 좀 팔아주세요.
아저씨 되게 잘 보신, 아저씨 성공하셨다.
달걀 좀 달걀 좀 팔아주세요.
아저씨라니.
애들이 지금 달걀이 15개가 됐어요.
달걀 좀
5개만
우와, 우와, 우와,
팔아주세요.
저 다섯, 얼마에 파실 건데요?
우와.
왜 교환, 700원?
예.
제가 다 살게요, 아저씨.
교환 먼저 걸어주세요.
저 걸었어요!
아까부터 걸었는데?
저 걸었어요! 내가 먼저, 역시 타자 천타야.
수락을 했는데, 양띵님이 됐네.
저, 예, 저 다 사요.
저도
700원,
4,000원어치 주세요, 4,000원어치.
4,000원 어치요?
예, 예.
잠깐만, 이거 나눠야 돼요.
나 다 산다니까?
다 산다고?
5개만 살게요, 저.
저도 다 사요. 저도 다 사요.
부처님한테 팔게요.
아니요, 저도 다 사는데. 아니.
아, 양띵님 다 사요?
예, 예.
제가 800원에 다 살게요, 진짜 이거?
달걀 삽니다. 달걀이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저도 닭농장을 이미 하고 있다는 사실.
예, 미소님한테 살라고 지금 안 사고 있었어요.
네, 저 달걀 7개 모았거든요, 사실 지금.
네, 미소님 저 5개만 사면 안 될까요?
근데 그거 제가 다 쓰려고요.
10,000원이네요, 10,000원.
네?
10,000원이에요?
네, 10,000원이네.
이거 9,000원이랑요. 이거 저희 집 쿠키인데요. 이거 800원이거든요. 아, 이거 팔면 돈 좀 되거든요?
난 돈 쓴다고, 돈.
이거랑 제가 이거 썩은 고기도 드리고요.
수표 써줄게.
사탕수도 드릴게요.
저 왔어요.
나한테 와.
아, 이거 제가 쓰려고 모은 건데?
아저씨.
아,
이게 뭐예요?
이거 팔면 돈이에요, 이거. 죽순도 이거 1,000원짜리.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게.
에이, 돈으로 주세요.
아, 드릴게요, 드릴게요.
거래 빨리 걸어주세요. 저 빨리 후딱 해치워버려야 돼요.
20분이 지난, 시간이 끝났네, 시간이 끝나, 세금 내야 되네?
끝났는데, 끝났는데, 끝났는데.
끝났어.
끝났네, 끝났네?
어쩔 수 없네요.
아, 씨. 다음에 살게요.
나도 저 산다 했는데.
나중에 팔게요.
맞다, 후추님 근데, 땅 있지 않아요, 후추님?
안 돌아!
아직 근데 안 팔렸어요, 달걀.
내가 한번
예, 그러니까 지금 못 사요.
땅 갖고 계시죠?
지금 끝났어요. 거래 금지입니다, 여러분.
내가 저 산다 했는데.
자, 여러분, 세금 낼 시간이십니다. 마을로 모일게요.
예.
후추님, 그거 뭐지? 땅 없어요?
나 이거 몰라.
아니, 870원 있으시길래.
어?
호주님 세금 어떻게.
추님 어떻게 땅 하나 있지 않으신가요? 하나?
수표만 3만 원 있다고, 수표만.
아.
그럼 수표를 바꾸셔서.
3만, 파세요. 아니, 있으시네, 2만원. 세금 낼게요. 올라오세요.
예.
예.
아, 여기 가니까 왜 이렇게 힘드니?
원래는 이거 아침, 원래 시작할 때 하는 겁니다, 이거 원래.
네.
운영자님 세금 내러 2층에 모였습니다. 내가 세금이 16,500원인가? 땅이 3개니까? 세금 얼마나 갈라나 모르겠네. 이 세금 시스템 봐야 되거든요.
2개면.
다 모이셨나요? 네.
세금 어떻게 나가는지 궁금하다. 저도 확인 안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연속 두 번, 오, 됐다.
뭐야?
뭐야, 자동으로
납부했어, 자기 마음대로.
자동으로 나가는 거야?
나가지는 거야, 이거?
Wow. Wow.
오! 저는 다음번에 낼 세금인데 없으신 분 어떡하지?
어,
자, 여튼, 네.
나 왜 3만 원이나 나갔지?
저도 3만원, 딸 5개잖아요. 5, 6에 30.
어우, 되게 비싸네. 자, 오시고요.
하나에 6,000원씩이야?
자동이체 시스템이네.
그러면,
쫀다.
가지고 계시면 부족되면 마이너스 처리된대요.
아,
아,
신용불량자.
오, 좋네.
우와. 좋네요. 오, 마이너스 처리까지?
Good.
오, 빚을 갚아야 되네.
돌려받기 해야지.
빚이네. 마이너스 통장이네. 자, 일로 오시고요. 자, 여러분, 네. 여러분, 인생게임 2일차. 또 너무 <laughs> 즐겁게 시간 타임머신을 탄 듯이, 예, 지나갔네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